네, 아, 이거 뭐 완전 오늘 자고 일어나는데 갑자기 깜짝 소식. 우리 티엔에이의 그, 아니 지금 impact wrestling이죠. impact wrestling에서 한 여성 디비전, 뭐 기타 행정 총괄을 하고 있는 우리 한국의 피, 김게일 누나, 게일 킴이 시월 팔일 날, 시월 팔일이 무슨 요일이야 이거? 어, 일요일이네. 아, 일월 또 휴가네. 일요일 날, 아, 드디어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또 impact랑 연관이 돼 있다 보니까 또 다음날에 또 신일본에서 impact 선수들이 경기가 있대요. 그래서 아마 뭐 pws 이벤트에 신일본 선수, 아, 뭐야, 신일본이래. impact 선수들이 함께 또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게일 누나는 예전에 한국에도 왔었어요. 이천팔 년인데, 아, 이천팔 년이 아니다. 이천오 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랜스 호잇이랑 뭐 누구야? 어, 에이제이 스타일스, 데니얼스, 아, 이때 참 젊었네. 게일이는 피곤해서 갔구나. 아무튼 게일 누나가 이렇게 왔었는데 이때 막 재밌게 얘기도 하고 신났는데, 아마 우리 impact 쪽에 게일 김 누나랑 굉장히 친분이 있는 우리 한국의 신동님, 우리 벌써 십만이 넘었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분하고 우리 또 피더블유에스의 시오랑 또 관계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모셔온 게 아닌가 싶고요. 어, 정말 기대가 됩니다. 피더블유에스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하는 단체인 게 뭐냐면, 뭐 여느 예전 단체와는 다르게 이 운영을 하는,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는 뭐 오너 이분이 어, 막 억지로 히어로 역할을 하지 않고 과감하게 악역을 선택함으로써 또 악역을 연기를 너무 또 찰떡하게, 찰떡으로 소화를 해내고, 일단 기본적으로 뭐 예전에 이왕표 아저씨나 뭐 김남석이나 이런 양반들이 뭐, 뭐 이렇게 비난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선, 예, 예, 단체를 이끌려고 하는 흥행이 돼, 흥행을 이끌려고 하는 탑독 선역은 팬들에게 응원해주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그런 개연성, 설득력이 있어야 되는데 설득력이 전혀 없었어요. 뭐 비주얼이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스토리라인이 그렇게 잘 형성된 것도 아닌데, 한마디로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는 거고, 특히나 파이를 키우려면 뭐 장면 하나 보거나 뭐 비주얼을 보고도 어 이게 뭐야, 눈길이 가야 되는데 이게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악역을 선택해서 그 탑독을, 탑독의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넘겨준다거나 양보를 해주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기회가 오면은 뭐 팬들이 뭔가, 어, 코어 팬들이 형성이 되면 그때 또 선역 전환해서, 어, 설득력을 주면 되는 건데, 뭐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이 갑자기 막 주구장창 나와갖고 탑독이라고 외쳐봤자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영리하게 스마트하게 해결을 해낸 게, 어, 저는 이 시오 선수와 피더블유에스의 행보에 굉장히 좀 응원을 하는 바이고, 게일킴, 우리 게일이 누나, 게일이 누나도 올 거고, 아마 impact니까 제가 그때 인디쇼에서 시카고 aew 보러 갔을 때 했, 봤던 선수들도 많이 올 거예요. 왜냐 그때 또 impact 선수들도 어 많이 왔기 때문에 제가 그때 시카고 지역 aew도 봤고 워리어 wrestling 시카고 인디 단체 봤는데 거기 impact 선수들이 많이 왔었어요. 음. 이때 impact 임원들도 왔어. 그래서 저도 이제 예전에 티엔에이 회사라는 그게 짧게 했지만 그 거시기가 있어서 막 얘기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근데 오디비 왔었고 어레븐 왔었고, 어, 아, 우리 이제 마이크 테네이와 함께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게 된 도네스타 아저씨도 있었고, 어, 우리 코디 로즈 마누라도 봤고, 예전에 한국에 또 더스티 로즈도 왔었고, 어디 갔어? 어, 아, 얘는 마이크 엘긴. 아마 올 선수들이 알렉스 쉘리가 당연히 챔피언이니까 오면 좋을 것 같고, 테사 블랜차드는 뭐 안 올 것 같고, 그때 알렉스 쉘리랑 찍은 게 있는데, 아, 우리 쉘리, 쉘리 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당연히 쉘리의 라이벌인 전 챔피언 바로 알렉산더, 이 양반 조시 알렉산더 올 것 같고, 세미 캘러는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요렇게 다 올 것 같아요. 예전에 인디쇼 바로 앞에서 봐갖고 너무 재밌었는데, 이때도 펜타곤, 이때 impact에서 활약을 했으니까 펜타곤 주니어 왔었고, 아무튼 한국에서 이런 선수들이 오는 것 자체가 뭐 당연히 신일본 오기 전에 같이 뭐 이렇게 둘르는 거겠지만 그래도 어딥니까? 이거를 좀 딜을 이끌어낸, 예전에 조이 자넬라도 정말 반가웠는데, 아, 이번에 한국 Welcome to Korea, 예, pws 기대가 너무 됩니다.